자, 우리 하나님 말씀 오늘은 고린도후서 8장에서 봅니다. 고린도후서 8장 11절에서 15절까지 우리 합독을 해서 함께 봅니다. 이제는 행하기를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성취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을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평균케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의 유효한 것으로 저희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저희 유효한 것으로 너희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평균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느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고린도전 후서 8장 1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있는 대로 하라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믿음은 사랑을 전제로 한 약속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은 뭐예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생명의 약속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안다고 하면 그 약속의 믿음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알게 되고 그 가치를, 그 사랑의 가치를 알면 이 땅의 것으로서 우리가 충분히 서로 나눌 수 있고 서로를 도울 수 있는 이런 마음, 사랑의 마음을 실천하는 이런 믿음이 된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하면서 먼저 뭘 생각하느냐? 내가 잘 되어야 된다. 내가 뭔가 복을 받아야 된다. 여기에 자꾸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그 다음에는 자기 중심의 욕심을 버리질 못하는 거예요. 만약에 주님이 자기 중심의 욕심대로라면 절대로 십자가 안 집니다. 왜? 그거는 십자가 질 이유가 없어요. 예? 죄를 범한 적이 없어요. 죄와는 상관없어요. 마귀가 그를 어찌할 수 없어요. 그런데 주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다. 왜?
자기가 아버지 안에서 풍성한 생명으로 영생하는 것처럼 그 풍성한 생명이 우리에게 나누어져서 우리로 하여금 영원히 그 풍성한 하나님의 생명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생명으로 함께 영원히 함께 누리려고 그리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 십자가를 지고 죽으신 일이 그냥 어디 산보 가듯이 그냥 뭐 즐거운 마음으로 그냥 어디 휙 갔다 오듯이 이렇게 되는 일이 아니라 오랏줄에 묶여야 되고 가시관을 쓰셨고 채찍에 맞으셨고 온갖 수모를 다 당하셨다. 거기다 대고 비난하고 욕하고 하는 수모를 다 당하셨다. 이게 왜 뭐예요? 죄인이 받아야 될 수모예요. 오늘날은 세상이 이상해져 가지고 죄인한테 무슨 인격이니 뭐니 해서 뭐 얼굴도 가리고 뭐 거기 저 기자들이 질문할까봐 들어가는 문도 피해서 다른 문으로 들어가게 만들고 이딴 짓 한다. 이게. 죄인은 원래 인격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인을 어떻게 보셨어요? 쓰레기로 보셨어요. 쓰레기장에 버리는. 예? 그래서 지옥을 뭐라 그래? 게헨나라고 그래요. 게헨나라는 의미는 뭐냐면 예루살렘 그 뒤에 보면은 시궁창이 있는데 시궁창에 옆에 쓰레기장이에요. 쓰레기장. 그 아주 그 배설물, 사람들의 배설물을 다 그쪽에 버리고, 옛날에는 이런 무슨 정화조 이런 게 없었어요. 그냥 냄새나고 아주. 그런데 거기다 쓰레기 버리고 그 쓰레기를 불로 태우는 거예요. 거길 게헨나라고 그랬어요. 지옥을 그렇게 게헨나라고 그러는 거예요. 왜? 더러운 자들을 태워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구별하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늘 시편 1편을 보잖아요. 악인은 의인의 회중에 못 들어요. 절대 못 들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의인되게 하려고 그 고난을 당하시고 핍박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신 겁니다. 그런 사랑의 은혜가 우리에게 미쳤다면 우리는 이 세상의 것을 내가 가졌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욕심부리고 그것 때문에 내가 누구에게 나누는 일이 제한된다고 한다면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아는 자가 아니라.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네가 부유하다면 이제는 뭐예요? 행하기를 성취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물질만 나누라는 얘기가 아니라 네가 믿음을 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면 이제 행하라 이거예요. 행함이 따르는 믿음이 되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행하기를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성취하되 있는 대로 해라. 내 믿음의 분량대로 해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물질을 가졌다면 내가 물질이 없어서 힘들어하는 성도와 함께 나누고 그와 함께 이 믿음을 나눠서 그도 함께 같은 넉넉함을 누리게 하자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서로 사랑하는, 형제를 사랑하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그가 어떤 시험에 들었든가 어려움을 당하면 그에게 찾아가서 위로해주고 뭘 도울 것이 없는가, 뭘 도와주면 좋겠는가 물어보고 도움이 되고 기도가 필요하면 함께 기도해주고 그러는 게 바로 이게 행함이에요. 행함. 오늘 이 본문에서 분명히 그랬죠. 이제는 행하기를 성취할지니 그랬어요. 어떤 사람들이 믿음은 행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믿습니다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런 바보 같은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남을 2단, 3단 욕하는 사람들이 마치 자기는 의인인 것처럼 남을 정죄하고 심판하면서도 행하지 않는 거예요. 행하지 않고 거저받은 믿음은 뭐예요? 원죄예요, 원죄. 옛날부터 죄가 유전돼 있는 것은 이건 내가 행해서도 어떻게 벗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왜? 조상 때부터 물려온 건데. 그래서 주님이 그거 대신 짊어지고 이제는 그 죄를 탕감했으니 너는 뭐예요? 죄 없다 이게. 유전된 죄 없다 이게. 그래서 의인으로 내가 이제 인정해 줄 테니 내 계명을 지켜라. 그리고 주신 게 말씀이에요. 그 말씀의 계명이 뭐예요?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그랬어요. 그 사랑의 계명을 바로 깨닫고 그 계명대로 살면 베드로전서 4장 8절에 뭐라 했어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나니 그랬어요. 실수를 하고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덮는 거예요. 하나님이 덮어주시는 거예요. 왜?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그 죄값을 다 담당하셨기 때문에. 그런데 욕심이 있고 미혹을 받으면 뭐예요? 그는 그 안에 예수가 없고 예수의 가르침대로 따라가지 않으니까 뭐예요? 하나님도 모르고 예수도 모르는 자예요. 그래서 미혹을 받은 자는 뭐라 그랬어요? 화인 맞은 심령이다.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그러니까 행하라고 한 믿음은 뭘 행하라고 그랬어요? 사랑을 행하라는 거예요. 나누기를 하라는 거예요. 네가 믿음이 있으면 믿음을 나누고, 물질이 있으면 물질을 나누고, 네가 뭔가 재주가 있으면 재주를 나누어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이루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그 가르침대로 그 역사를 이루라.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이 11절에 하신 말씀이 이제는, 그래서 이제는 행하기를 성취할지니 그랬어요. 성취한다는 게 뭐예요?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2장에서도 행함이 없는 믿음은 뭐예요? 영혼이 그 육체가 영혼이 육체에 영혼이 떠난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성취하는데 어떤 기준으로 하느냐예요. 어떤 기준으로? 마음에 원한 것과 같이 성취하되 있는 대로 해라. 그러니까 내가 이만큼 할 수 있는데 요만큼 하지도 말고, 요만큼 하는 자가 이만큼 하려고 하지도 말고, 내 분량대로, 내 믿음대로 그리 하라. 그래서 사랑은 행하지 않고는 사랑이라 할 수 없다고 야고보서에 분명히 말했어요. 그게 뭐예요? 친구가 아이 추워, 아이 배고파 하는데, 야, 추우면 옷도 입어. 야, 추워? 배고파? 그럼 가 뭐 먹어. 이렇게 말로 하지 말고, 예? 추우냐? 야, 그럼 내 옷이라도 좀 입어라. 어? 배고프냐? 그럼 나하고 밥 나눠 먹자. 이렇게 나누는 게 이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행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성취하라는 거예요. 성취. 예, 행하기를 성취해라. 행하라고만 안 하고 행하기를 성취해라 그랬어요. 행하는 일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12절에 했어요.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요. 없는 것을 받지 아니하시리라. 하나님이 내가 형제에게 사랑을 실천하고 이렇게 믿음을 나누는 일에 대해서 내가 할 마음이 있어서 진정한 사랑으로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할 때는 하나님이 이것을 받으신다. 받으시는데 어떻게 받은다? 없는 것을 받지 아니하시고, 예? 없는 것은 절대로 받지 않고 있는 대로 네가 하는 그대로 받으신다는 거예요. 이게 믿음에서 하나님을 알았다라고 하는 말은 바로 사랑인데, 이 사랑은 이렇게 성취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 앞절에서 보면 부유함을 나누라고 해서, 그래서 이제 그것이 평균돼서 부유하지 않는 자도 넉넉하고 부유한 자도 부유하니까 나눠도 자기도 덜하지 않고 넉넉해서 평균되게 하려고 하신다는 거예요. 이 믿음도 그렇게 나눠서 서로 공감대를 이룰 수 있는 이런 믿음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가르침도 잘 주의해서 듣고, 아, 이게 이런 의미를 이렇게 깨닫게 하는구나. 이게 서로 깨달아서 공감하는 거예요. 그 설교가 바로 그런 공감대를 위해서 말씀을 나누는 거예요. 그 믿음은 뭐예요? 15절에 그랬어요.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 들어갈 때는 믿음 없는 것 같아도 이 믿음 함께 나누고 참여하는 자는 같이 들어간다 이거예요. 그래서 믿음 있는 자 같아도 저만 들어가지 않고 함께 들어가는 믿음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물질도 나만 많이 가졌으니까 저놈은 가진 게 없으니까 아, 나만 최고다, 이게 될 수 없는 것이 바로 많이 가진 자도 적게 가진 자도 함께 나눔으로 말미암아서 넉넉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약속이라. 이게 믿음의, 사랑의 믿음이에요. 이러한 사랑의 믿음이 바로 내 안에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 있는 대로 할 마음만 있으면 그 있는 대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면서도 뭐예요? 남을 정죄하고 심판하기는 잘해요. 예? 머리로다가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데 내가 과연 그렇게 하느냐 이거예요. 내게 그 믿음이 과연 있느냐, 이거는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마음에 없어서 그런 거예요. 마음에. 마음에 있으면 뭐예요? 내게 찔림이 오죠. 근데 마음에 없으니까 뭐가 없어요? 양심이 없는 거예요. 양심. 믿음의 양심이 두꺼워지니까 찔림이 되지 않는 거예요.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교회 나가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난 믿음으로 산다고 했으니까 남의 약점을 보면은 아 저게 믿음이냐 저게 저렇게 해서 되겠느냐 정죄하고 심판은 잘하는데 자기가 그런 모양 그런 꼴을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너무 관대하다. 왜? 나는 믿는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마치 텔레비 보니까 이슬람이나 이런 데서 보면 물레에다가 성경을 기록했다고 그 물레를 빙빙 돌리고만 가면은 그거 다 읽었다라고 이렇게 쳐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그렇게 하고는 내가 말씀 다 봤다고 그리고 왜 시주하고 섬기고 이러잖아요. 그런 식의 믿음이 기독교는 아니에요. 왜? 그들의 경전은 사람이 쓴 거예요. 사람이 좋은 얘기를 썼겠지. 그렇지만 사람이 쓴 거예요. 그냥 기록한 거예요. 생각나는 대로 기록한 거예요. 근데 우리의 믿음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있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 될 자리에 대신 희생하셔서 죽어주시고 나를 살리기 위해서 부활하셔서 나를 살리기 위해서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으로 따라오라 그랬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6절에 뭐라 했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내가 너희를 구원했으니 내가 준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나를 따라와라. 그래야 아버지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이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뭐예요? 바로 내가 너를 사랑했으니. 얼마만큼? 십자가에 죽기까지 내가 너를 사랑했으니 너도 내 이웃과 형제와 서로 사랑해라. 그 사랑이 뭐예요? 행하는 거예요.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행하기를 성취할지니 그런 거예요. 행해야 된다 이거예요. 말로만 해서 안 된다 이거예요. 알고만 있어도 안 된다 이거예요. 행하는 것은 뭐예요? 진정한 뜨거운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나타내는 거죠. 그 믿음이 될 때 그 중심을 하나님 보시는 거예요. 그 중심의 믿음이 그 마음속에 있는 자를 보시고 그 믿음대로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말했느냐? 13절에 그랬어요. 평안하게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평균하게 하려 함이니라. 왜 너한테 이 말을 했느냐? 다른 사람은 편안하고 너만 곤고하고 너만 뭔가 시험에 들고 너만 뭔가 책임지게 하려고 부담되게 하려고 그렇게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14절에 뭐였어요? 이제 너희의 유효한 것으로 저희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저희의 유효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함을 보충하여 평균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네가 좀 가지고 있는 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나눠주라고 한 거다. 사랑은 나누는 거기 때문에 나눠주라고 한 거다. 이거는 너를 괴롭히고 너한테 부담 주려고 한 것이 아니라 나중에 네가 오히려 가난하고 저들이 부유해져서 저들만 좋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후에는 네가 또 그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래서 서로 평균되게 하려고 하는 것이니까 억울하게 생각하지 말고 사랑 안에서 나눠라, 이렇게 가르친 겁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서로 주고받고 하는 것은 뭐예요? 행함이에요. 행함. 행위로서 분명히 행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뭐 어떤 종교처럼 물레만 이렇게 돌리고 지나갔다고 해서 그 경전을 내가 다 봤다고 이런 식으로 다 가고 뭐 깨달은 것도 아무것도 들은 게 없잖아요. 무슨 느낌이 있어요? 그냥 돌리고 간 건데 뭐가 느껴져요? 우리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어떤 느낌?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사랑하셔서 내 대신 죽으시고 나를 살려주셨다라고 하는 이 느낌이, 이 사랑의 느낌이, 감동이 있어야 된다. 이것만 있으면 뭐예요? 내가 누구를 돕고 누구에게 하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나는 죽을 자가 살아났으니 내가 누구를 도와준들 뭘 못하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도우려고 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은 뭐예요? 내 안에 감동이 없는 거예요. 곧 예수 그리스도가 안 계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함 같이 그 말씀이 안 계시다. 이게. 내가 너를 사랑함 같이 너도 서로 사랑해라 하신 그 말씀이 감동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왜? 욕심이 들어앉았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진 놈은 뭐예요? 가지고 있지 못한 가난한 자를 향해서 야, 너는 게을러 빠져서 그렇다 이러고 오히려 비난하고 욕하죠. 믿음으로 살고 은혜를 입었다라고 하는 것은 행동으로서, 자기의 행동으로서 나타내야 되는 것이지 그냥 아, 나는 은혜 받았다고 할렐루야 아멘 믿습니다 이걸로 되는 게 아니에요.
차라리 믿습니다 안 하더라도 행함으로써 정말 내가 받은 바 은혜가 크니 내가 정말로 뭔가 누구를 돕고 누구와 함께 나눌 수 있는 믿음으로 살아있구나, 이렇게 행함으로써 사는 믿음이 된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믿습니다 안 해도 믿음이 있는 겁니다. 이게 믿습니다가 가지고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이 보시는 할 만한 믿음을 가지고 그 일을 행하는 자의 믿음을 보신 하나님께서 그를 천국으로 인도하신다. 그 믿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하나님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다고 하는데 그 앞절에 분명히 하신 말씀이 있어요. 뭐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이걸 말씀하셨어요. 사랑해서 내 대신 죽어주셨잖아요. 그리고 그 뜻대로 부름을 받은 게 뭐예요? 내가 이렇게 너에게 이렇게 말했으니, 이렇게 계명을 줬으니 이대로 지켜 행하라. 그 사랑으로 부르시고 그렇게 사랑으로 우리에게 계명을 주셨으니 그 계명대로 내가 행함, 그 부름을 받아서 그 행하면 그런 자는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거예요. 그게 뭐든지 그런 전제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그 복이 뭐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해주리라. 여기에서 이 모든 것을 더해주리라는 말은 칼빈 주석에서는 이것을 솔로몬의 부귀영화와 같은 복이라고 이렇게 주석을 달고 있어요. 근데 그런 부귀영화는 좀 지나친 표현이 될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모든 것을 더해준다는 말은 현재 내 삶 속에 주님의 역사가 정말 복되고 그 아름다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뭐가 먼저예요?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 나라는 뭐예요? 예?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잖아요. 예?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했다고 하면 제일 먼저 선포하신 말씀이 바로 예수가 하신 말씀 아닙니까? 예? 하나님 나라가 너에게 임하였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라. 어디에? 내 마음에 모셔라. 그리고 그 의를 구하라. 예수 그리스도와 그 의를 구하라. 그 의가 뭡니까? 바로 사랑의 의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의를 몸으로 이루어서, 나를 위해서 몸으로 이루어서 그 사랑의 뜻으로 살게 하신 그 의. 이것이 내가 믿음으로 받아서 행한다면 이 모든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책임지신, 주님이 책임져 주신 거예요. 왜? 당신의 약속대로 있는 자를 버리지 않으니까, 누구도 해하지 못하게 하시고 지키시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는 누구도 어찌할 수 없는 은혜를 입은 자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실 수밖에 없죠. 그 약속이 바로 사랑의 은혜를 입은 자의 약속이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 강조하는 것은 네 있는 대로 하되 뭘 해라? 바로 행하기를 성취해라. 믿습니다 하고 가만히 있지 말고 행하는 것이, 내가 뭘 행해야 될 것인가를 깨닫고 그 행하기를 성취해라. 그 행하기를 이루어라 하는 겁니다. 그 믿음이 영생의 믿음입니다. 우리는 어쩌니 저쩌니 뭘 많이 얘기해도 땅의 것에만 치중하지 말아야 돼요. 이것은 뭐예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에겐 이 모든 것을 다 이루어 주실 거예요. 여기서 내가 재벌되면 천국 갑니까? 여기서 내가 권세가 높아지면 천국 갑니까? 여기서 모든 사람들이 나를 영화롭게 하고 명예롭게 한다고 내가 천국 갑니까? 아니요. 거기에 너무 몰두하지 말고, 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을 성취하는 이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는 거예요. 뭐 어떻게? 그 나라에 이르기까지 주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있도록 그 믿음의 길을 따라가는 그런 성취의 믿음을 갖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기도하십시다. 기도할 때 주여 나로 하여금 있는 대로 내가 믿음의 분량만큼 있는 대로 성취하기를, 그 믿음대로 행하기를 성취하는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